꿈이 있으시거나 뭐 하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으세요?
글쎄요, 건강이 허락하는 한 글을 더 쓰고 싶고, 연극하는 그 저희가 있다면 좀 같이 얘기도 나누고, 그래, 그리고 좀 이렇게 지도자 비슷하게 좀 하고 싶어요. 우연의 일치라고 할까? 에, 필자는 수원에서 출생하여 칠십이 넘도록 군대 직장 생활을 했던 오 년 정도를 제외하고는 생존해왔고 거주하고 있다. 고등학교 재학 때는 육이오 전쟁 직후라 사회 질서가 문화, 문, 문란할 때이지만 포부가 문학이라 작가를 꿈꾸며 문예반에서 특별활동을 할 때 독서도 하는 한편 청소년들에게 정서교육을 함양하기 위하여 한 달에 한 번 정도 영화 감상을 했으며, 독일의 작가 볼프강 괴테의 에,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, 알렉산더 듀마의 삼총사, 몬테크리스토 백작 같은 세계 명작을 에, 영화로 읽어보았다. 그 당시 청소년을 상대로 재미있게 쓴 소설은 학원이란 잡지에 연재되었던 김내성 소설가가 독주 상태였다. 지금도 많은 독자들이 즐겨 읽는 미국의 어운시의 젊은 사자들을 제일 감명 깊게 읽고 감상한 바 있다. 수원에서 칠십 년 이상 살았고 할아버지 때부터 살았어요. 그러니까 한 오 대째? 어, 어렸을 적에 그게 뭐 철없던 시절이니까 뭐 그냥 여기서 지, 지내게 된 거고, 뭐 그, 그렇죠. 뭐 경제적인 문제도 있었고, 그러니까 다른 데도 또 다른 지방으로 이사를 못 가고 그냥 또 부모님들도 수원분들이고 뭐 그래 용인분들이라 그냥 친척들도 그러니까 여기서 쭉 눌러 앉게 생, 된 거죠. 그러니까 뭐 힘이야 들지 뭐 세상에 안, 힘 안 드는 게 어디 있어요. 그죠? 음, 초창 한 십, 십오, 육 년 전에 컴퓨터 처음 나올 때 그때도 습 들어서 좀 그렇고 힘들었고 뭐 그렇죠 뭐.